네, 뽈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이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가운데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매력적인, 가장 매력적인 팀 노리치 시티의 강등이 확정이 된 것을 기념해서 오늘 대한민국 최고의 노리치 팬, 네, 루크 부처 씨를 모시고, 네, 아, 아니 댓글에 그때 몇 분 계시더라고요.
어, 유, 유일한 노리치 팬 아닌가요?
네, 네, 루크 부처 씨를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네, 잘 지냈습니까?
음. 네, 잘 지냈고, 네, 지금 영국도 갔다 왔습니다.
네. 네.
네,
이번에 가서 토트넘 경기장도 갔다 오셨다고.
네, 네. 어, 손흥민 뉴캐슬전에서 봤습니다.
네, 어떤 경기 보셨나요? 뉴캐슬전.
어, 뉴캐슬 첫 골 넣었는데, 어, 토트넘 이렇게 연습 승리했습니다.
네. 네. 네.
손흥민 골도 봤어요.
네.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이렇게 있었어요.
<laughs> 네. 네. 가서 보니까 어떻던가요? 뭐 토트넘 경기장이나 아니면 손흥민 선수에 대한 또 팬들의 어떤 애정, 환호 이런 거 뭐 느낀 게 있습니까?
와, 진짜 미래 보는 느낌이었어요.
아, 미래?
네, 진짜 미래 같은 경기장 그리고 분위기.
음. 노리치의 미래?
네.
노리치가 그
노리치 그렇게 앞으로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네, 네.
왜냐면 토트넘 경기 봤고 다음 그 다음 주에 노리치 보러 갔어요.
네. 네.
노리치 경기장 갔는데 와, 엄청 실망스러웠어요. <laughs> 뭐, 뭐 비교할 수 없는 경기장이었습니다.
아. 그렇죠. 뭐 워낙 본인이 또 beloved club 아닙니까?
와, 맞아요. 어, 그렇죠.
어, 그래서 뭐 실망했다기보다는 약간 그 갭 차이에, 예.
그렇죠. 엄청 큰 차이요, 사실은.
네, 좀 그런 느꼈을 것 같은데 사실 실력 차이는 크게 안 나는 것 같더라고요. 토트넘도 그렇게 요즘 뭐 막 잘하고 있진 않기 때문에.
그래도 노리치. <laughs>
어, 노리치 시티가 올 시즌에 또 승격하자마자 어, 이제 강등이 됐습니다. 그래서 서른네 경기, 그러니까 네 경기 남은 상태에서 승점 이십일 점밖에 안 됩니다.
그,
십구 위인 왓포드하고 승점 일 점 차긴 하지만 십팔 위인 에버튼하고 벌써 십, 어, 십일 점 차고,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강등권 밖에 있는 리즈 유나이티드하고는 십삼 점 차입니다.
그렇죠.
근데 네 경기를 다 이겨도 십이 점밖에 못 더하기 때문에 강등 확정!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다음 시즌에 노리치 시티는 이제 이 부 리그에서, 네, 봐야 되는.
네, 다시 집으로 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네. 아, 슬프다.
사실 <laughs> 우리 같이 계속 갔다 왔다니까 뭐 내년에 또 재밌겠다 이렇게 어 이렇게 포지티브하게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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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리치 시티가 올 시즌 현재까지 성적을 보면 서른네 경기에서 오 승 육 무 이십삼 패고, 어, 골을 스물두 골을,
이십삼. 그거 제일 슬픕니다, 사실.
네. 손흥민이 열아홉 골 넣었는데 노리치 시티가 스물두 골을 넣었습니다. 올 시즌 통틀어가지고.
네, 이렇게 이렇게 오 누구 이길지 우리 앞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야, 이렇게 보니까 손흥민이 정말 대단하네.
그렇죠, 그렇죠.
네.
엄청 대단한 선수.
페널티킥도 없이, 네, 열아홉 골을 넣었고, 그리고 올 시즌 노리치 시티가 일흔한 골을 실점을 했습니다.
그렇죠.
경기당 두 골 이상씩.
네, 리, 우리하고 리즈 유나이티드 비슷하게 우리 지금 실점이 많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 토트넘이랑 한 번 경기를 더 해야 돼요. 시즌 마지막 경기가 노리치 시티 홈이죠.
네,
네, 노리치 시티 홈에서 이미 강등이 된 상태로 토트넘이랑 경기를 하는데 그 경기가 토트넘한테 굉장히 중요한 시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토트넘이 지금 사 위 자리가 아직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노리치 벌써 쉬는 느낌이라서 어, 네, <laughs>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봐주세요. 네, 손흥민한테 세 골 먹어주시고 손흥민 득점왕 좀 하게.
아무튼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가능성 높습니다. 우리 열심히 안 할 것 같아서 뭐 손흥민이 그 뭐 그거 많이 넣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루크 부처하고 저, 저희 또 어, 청취자분들, 구독자분들 중에서 루크하고 이제 입중계도 저희가 같이 많이 했었기 때문에 노리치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어, 노리치 올 시즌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계속 재미있는 시즌이에요.
그렇죠?
강등 아니면 승격 이렇게 이렇게 계속 하니까 보통 뭐 파이팅하고 뭐 중요한 경기도 많고 뭐 재미있는 팀이라서 뭐 같이 보시면 뭐 재미 재미겠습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썬덜랜드 팬이잖아요.
네,
어, 이따 이 부 썬덜랜드 심지어 삼 부 있단 말이에요. 밑으로 내려가면 경기 보기가 힘듭니다.
네, 그렇죠.
중계가 안 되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이왕이면 못하더라도 프리미어리그에 있는 게 매, 매주 보면서 욕할 수 있으니까.
네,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떠나.
네.
<laughs> 그렇죠.
자, 그래서 올 시즌 노리치 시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 승밖에 못했고, 어, 그리고 실점이 너무 많고, 하여튼 이런 골도 못 넣고 이런 시즌 보내고 있는데, 사실 올 시즌 개막을 앞두고 어, 주요 선수들, 여러 선수들 이탈설이 있었는데 일단 선방을 했지만 부엔디아가 애스턴 빌라로 갔습니다.
네. 아, 아스톤 빌라로 받았습니다. 네.
어, 근데 이제 결국 부엔디아도 망하고 노리치도 망한 거 아닌가요?
어, 그런 거 같은 아닌 것 같은데 우리 부엔디아 팔았던 이유가 우리 그 돈으로 선수 여러 가지 사고 그 다음에 조금 오래 갈 수 있는 이유로 팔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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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어, 그런 네,
한 선수보다 더, 어, 좀 약간 부족한 포지션이 많으니까 보강을 하기 위해서.
그렇죠. 어, 그런데 사실은 그 이적이 진짜 실패였습니다.
그렇죠. 이번에 뭐 라시카, 뭐 사전트, 노만, 카박, 카박 그 리버풀 땜빵 있던 카박, 네, 데리고 왔는데 사실 잘한 선수가
음, 네, 이렇게 네, 그 분이시죠. 사실 휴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네,
솔직히 말하면 우리 예를 들면 라시카 보면 뭐 그렇게 나쁜 선수 아니지만 골 하나, 도움이 두 개.
네, 나쁜 선수네요.
아 근데 아, 좀 약하고 그리고 사전트 두 골, 한 도움.
<laughs> 네, 네,
근데 그 두 골이 같은 경기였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렇게 보면은 완전 실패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지난 시즌 그 앞에 프리미어리그 오기 전에 그 이 부 리그에서 우승하던 시즌에는 토트넘에서 그 올리버 스킵을 임대로 데리고 가서 굉장히 성공적인 시즌을 보냈는데 이번 시즌에는 맨유에서 어, 사이드백 윌리엄스 그리고 첼시에서 길모 어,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어땠습니까?
그렇죠. 네, 성공적인 임대였죠. 네, 네. 뭐, 완전 기대 많았습니다.
네, 그렇죠. 다, 네.
특히 길몰의 유로 대회에서 잘 어, 뛰었고 잉글랜드 경기에서 엄청 잘 뛰었는, 뛰었으니까 팬들 기대 엄청 많았어요.
아, 그렇죠. 예.
근데 사실은 기대만큼 잘하지도 않고 이런 뭐 일관성이 별로 있지 않았어요.
음. 경기력이 좀 들쭉날쭉.
그렇죠. 젊은 선수니까 어떤 경기 잘 뛰고 갑자기 다음 경기 실수도 많고 이렇게 갔다 왔다 했으니까 아, 노리치 입장에서는 우리 이런 일관성 많이 필요한 팀이잖아요.
네. 네. 네.
뭐 강등이 피하기 위해서 어, 필요했는데 사실 기대만큼 잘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백 점 빵점, 백 점 빵점 하는 것보다는 한 오륙십 점 정도를 꾸준히 해주는 선수가 더 필요한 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무튼 돈이 많지 않은 팀이니까 이렇게 임대로 데리고 오는 선수들이 좀 잘해줄 필요가 있는데, 어, 앞 시즌에 올리버 스킵에 비하면은 좀 실패였다.
그렇죠. 네, 그게 많이 필요하죠.
아, 이렇게 이적 시장에서 아쉬움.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일월 이적 시장 같은 경우도 사실 이런 강등권에 있는 팀들은 중요한데, 이를테면 같이 승격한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에 일월 달에 무려 크리스티안 에릭센을 어, 에프에이로 영입을 해가지고 대박이 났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엄청 대박.
네, 네,
왜냐면 그 한 선수만이라도 이렇게 마무리 잘하는 뭐 경험 많은 선수 뽑을 수 있으면은 강등 있는 팀 효과 엄청 크잖아요.
네. 음. 그쵸, 그쵸, 그쵸.
엄청 크니까 브렌트포드 약간 떨어지고 있었잖아요.
음.
천천히 전 시작에 잘했고 떨어지고 있었는데 에릭슨 조금 뛰었다가 갑자기 많이 올랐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에릭센이 풀타임 뛴 경기에서 무패로 토트넘 만나기 전까지 전승을 하면서 굉장히, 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첼시도 이겼고 첼시 홈에서 완전 네, 그렇죠.
첼시 사 대 이로 이겼죠. 와.
완전 대단한 결과였죠.
그런데 반면에 똑같이 돈이 없는 노리치 시티는 임대에도 잘 못해서, 네.
하나도 없었어요.
그 사이 감독님도 잘리시고, 네, 그런 것들이 좀 있어서 어수선한 상태로 성적 반등이 없었고요.
이월에. 네, 맞아요. 맞아요.
자, 다음으로 이제 수비 쪽에서 문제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 칠십일 실점입니다. 좀, 좀 많아요.
그렇죠.
칠십일 점이 뭐냐면 지금 올 시즌 기준으로 봤을 때 토트넘하고 울버, 울버햄튼하고 실점한 거 합치면 딱 칠십일 골이네요.
그렇죠.
예, 그만큼 실점이 많았는데 뭐 특별히 이유가 있을까요?
저 생각에는 노리치가 페널티 박스 밖에 잘하는 팀이에요.
음. 아, 밖에서 뭐 압박이든 뭐든.
골이. 근데 문제는 페널티 박스 안에 노리치 아주 약한 팀입니다.
네. 음.
아주 이부 리그 있는 클래스인 것 같아요.
네.
푸키 빼고.
아, 푸키 빼고.
왜냐면 푸키는 쉽고 열 골, 쉽고 열 골인가?
네. 네, 두 자릿수 골.
지금 <laughs> 넣었는데 근데 그거 빼고 두 골 이상 선수 하나도 없습니다.
네. 아, 푸키만 두 자릿수 득점이고 그 외에는 멀티골 이상 넣은 선수가 없다.
네, 없습니다.
하, 이거 문제가 많네.
그렇죠.
네.
그래서 마무리하는 선수 푸키밖에 없어서 다른 팀한테는 노리치 수비하는 게 또 되게 쉽잖아요.
네, 그렇죠.
푸키는 잘 잡으면 끝.
음.
노리치 골 넣을 수 없다.
음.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 마무리가 못하는 팀 어, 됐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그 마무리라는 게 이제 수비 마무리. 예, 그러니까 공격에서의 마무리도 있지만 공격에서는 너무 푸키한테 의존하는 것 때문에 마무리 문제가 있고 수비에는 실수가 너무 많다.
그렇죠.
특히 그 토트넘 경기 경기력 자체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었는데 결과는 삼 대 영으로 졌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근데 경기 끝나서 어떻게 삼 대 영 쳤지? 이렇게 심하지 않았는데.
네.
근데 박스 안에서 우리 수비도 못하고 손흥민 앞에 뭐, 뭐 여섯 명 있었는데 손흥민 건너왔잖아요.
음. 네. 그쵸.
그래서 조금 아 이렇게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일단 콘테 감독의 토트넘 같은 경우는 선발 라인업이 거의 안 바뀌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노리치 시티는 볼 때마다 뭔가 좀 바뀌어 있어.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왜, 왜 그런가요? 그러니까 뭐,
그리고 우리 경기 전에 보통 같이 말하잖아요.
네.
제가 어, 왜 이 선수 나오지? 지- 어, 작년에 어, 지난 경기에 안 나왔는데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네. 왜 그런가요?
아,
왜냐하면 보통 뭐 유럽 대회를 나간다거나 아니면 뭐, 뭐 컵 대회에서 좀 높이 올라가가지고 로테이션을 돌리거나 이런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뭐 라-, 어, 선수 구성의 변화가 많이 있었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제 생각에는 스미스 감독 왔을 때 어, 문제 많잖아요.
네. 네.
마무리 문제, 뭐 수비 문제에 있어서 어떻게 해결하는지 어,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음.
그런데 우리 한 경기 이겼고 그래서 어 해결했다.
음.
그래서 다음 경기 같은 팀에서 나오는데 오 대 영 진다.
음.
그래서 경- 감독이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음.
왜 그래? 이렇게 말하고 그 다음에 라인업 바뀌잖아요.
음.
포메이션도 바뀌고 그래서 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빠졌어요. 사실 우리 부진 같은 느낌이었어요.
네.
어, 선수 이렇게 갔다 와서 또 포메이션도 계속 바뀌고 라인업도 계속 바뀌니까 계속 일관성이 없었습니다.
음. 감독님이 중심을 못 잡았네.
그렇죠. 네, 그렇게 생각.
조급한, 조급했네.
맞아요, 맞아요.
예. 지금 기록을 보면 충분히 이해는 가는 게 아까 루크도 얘기했지만 그 팀 테무 푸키 선수만 올 시즌에 열 골이고 사전트가 한 경기 두 골 넣었던 거.
<laughs> 네, 맞아요.
그 외에는 다 한 골입니다.
네, 맞아요.
프리미어리그 팀인데.
맞아요. 너무 약하죠.
아, 이거는 좀 감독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변화를 줘서라도 어, 좀 답을 찾기 위한 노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문제는 다음 시즌인데요.
그렇죠.
보통 이제 프리미어리그에서 떨어지는 팀들은 주축 선수들이, 왜냐하면 선수들 입장에서는 이 부 리그에서 또 안 뛰고 싶으니까 프리미어리그 이적하거나 하는 케이스들이 있는데, 노리치는 사실 미안한 얘기지만 그렇다고 프리미어리그 팀들이 딱히 데려가고 싶은 선수가
그렇죠. 네.
네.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사실은 우리 잔작년에 떨어졌을 때는 어 젊은 선수도 많고 다른 팀 많이 영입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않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음. 음.
에런스 빼고
에런스가 올 시즌에 그렇게 잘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잘 하지 않았는데 제 생각에는 더 공격적인 팀, 네, 그렇죠.
네. 보여준 게 있, 보여준 게 있으니까. 또 윙백이 또 품귀 현상이 이게 좀 많이 없기 때문에.
맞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공격적인 팀으로 가면 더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수비 약간 좀 못하는 편이지만 풀백 치고 엄청 공격 잘하는 선수라서 더 큰 팀, 더 공격적인 팀으로 가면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토트넘 어떻습니까, 토트넘?
토트넘도 괜찮고, 근데 울버햄튼도 잘 맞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윙백 이렇게 어, 사이드, 사이드백보다 윙백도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울버햄튼 같은 팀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쵸. 음. 또 이게 미남 칸투엘.
네.
칸트웰은 어떻습니까? 올 시즌에 좀 기회를 많이 못 얻은 것 같은데.
우, 그렇죠.
네.
본머스로 임대했습니다.
네.
일월에 같은 피트니스가 안 좋고 부상도 계속 나왔고 그래서 노리치가 이부 리그로 임대로 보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아마 여름에 좀 쉬고 스미스 감독 다시 좀 뭐 피트니스가 다시 자주 수 있으면 이부 리그에서 다시 뛸 수 있다고 생각, 생각합니다.
음. 네. 자, 그래서 그 외에는 사실 크게 뭐 빠진다고 해도 전력이 큰 문제가 있을 만한 선수가 제가 볼 때는 이제 푸키인데, 푸키는 안 떠난다는 거죠?
음. 네. 네. 왜냐면 푸키 올해 계약이 끝났는데 우리 노리치가 옵션이 있었어요.
네. 음.
어, 자동 연장.
아하.
그래서 우리 자동 연장해서 내년 같이 뛸 것 같아요. 왜냐면 나이 좀 많잖아요.
음.
젊은 선수 아니고.
구십 년생이니까, 예.
네, 그렇게 요즘에는 <laughs> 그렇죠, 그렇죠.
태영보다 한 살 어리네요. 네. 네.
그래서 노리치가 그리고 다른 스트라이커 영입하고 싶다면 큰 예산 필요하잖아요.
네. 음. 그렇죠.
스트라이커가 제일 중요하니까.
음.
그래서 노리치 푸키 팔면 몸값이 엄청 크게 원할 수도 있어서 다른 팀은 뭐 관심이 큰 관심이 없을 것 같다고 봅니다.
네. 음. 어쨌든 이부 리그 치고는 그래도 돈이 적은 팀은 아니고, 예.
그렇죠.
근데, 네.
예산 예산 큰 편이죠, 이부 리그 보면.
그리고 새롭게 온, 어, 스미스 감독 역시 어쨌든 이부 경험이 좀 많이 있으신 분이니까.
그렇죠. 아스톤 빌라에서 승격해서 아스톤 빌라도 잘했잖아요.
네. 그쵸.
올라왔을 때.
네.
네.
또 팬들 분위기는 어떻나요? 지금 과거에 강등됐을 때랑 비교를 하면.
어, 비교하면은 훨씬 더 안 좋아졌습니다.
네. 안 좋아요?
네.
음.
뭐 이 년 전에 떨어졌을 때는 어, 우리 젊은 선수도 많았고 파크 감독도 엄청 공격적인 축구 했으니까 팬들이 어, 좀 이해하죠.
음. 그쵸. 파크 감독 굉장히 팬들이 많이 좋아하는 감독이었잖아요.
그 좋아하는 감독 뭐 재미있는 축구도 많이 하고 젊은 선수도 많이 키우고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니까 팬들이 좀 이해하고 어, 내년 올라가서 다시 하자 이렇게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예. 네. 음.
근데 이번에 보면은 약간 팬이랑 씨이오랑 뭐 선수랑 이렇게 관계가 약간 안 좋아졌어요.
네. 네.
뭐 지난 경기 끝나서 씨이오 길에서 걸어가고 있었는데 어떤 팬들 욕하고 뭐 영입 왜 못했냐 이렇게 감독한테 왜 뭐 잘랐고 왜 이렇게 우리 조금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 뜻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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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퍽!
<laughs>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볼 수 있을까요?
아, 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면 제가 풀, 지금 이부 리그 보시면은 풀럼 팀이 지금 올라갑니다.
네. 네, 올라왔죠. 풀럼이 올라왔죠.
네, 어, 그래서 풀럼 우리랑 풀럼이 되게 비슷한 팀이라고 보입니다.
음.
미트로비치 선수 있잖아요, 풀럼이 옛날에 뉴캐슬 했던.
그쵸, 그쵸. 이 부 리그에서 골 엄청 많이 넣고 있는.
그렇죠.
네.
그래서 미트로비치하고 푸키 큰 차이 별로 없다고 보입니다.
아.
사실은 우리한테. 그리고 다른 선수도 비교하면 우리 풀럼보다 잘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 듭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이 부 리그 챔피언십 순위를 이렇게 보시면 풀럼이 일 위, 백육 골 넣었네요. 백육 골.
어, 그렇죠. 엄청 대단하죠.
와. 네, 승점 구십 점. 그다음 본머스. 네.
그리고 지금 이부 리그 보시면 풀럼, 본머스, 셰필드 유나이티드 강등했잖아요.
그쵸, 그쵸.
다 톱 식스잖아요, 지금.
그쵸. 예.
그래서 노리치 그런 거 보면 희망 있죠.
음.
그리고 말씀 파라슈트머니 뭐예요?
또 페러, parachute money 있죠. Parachute money. 예. 이 강등된 팀들한테 어느 정도 이렇게 돈을 좀 지원을 해주는, 그게 떨어진 팀들이 어느 정도 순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응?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근데 왜 썬덜랜드는 두 시즌 연속 강등이 된 거야?
그리고 제 생각에는 에버튼 떨어지면은 비스 선더랜드랑 비슷할 수도 있습니다.
음. 아.
왜냐하면 선수가 이부 리그에서 지는 선수 하나도 없잖아요.
그치, 다 떠나려고 하겠지.
다 엄청 오래동안 이피엘 팀이었으니까 이부 리그에서 떨어질 때 축구가 많이 다르잖아요.
예. 음, 그쵸, 그쵸.
경기 훨씬 더 많고 더 피지컬하고 그 시간이 더 없고 압박 계속 계속 주니까 쉽지 않아요, 이부 리그.
완전 더 피지컬하고 막, 예. 음.
그런데 노리치 보면 우리 팀 거의 전체 이부 리그 경험도 있고 감독 이부 리그 경험도 있고 우리 사장님도 이부 리그 경험 있으니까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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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되게 슬픈 얘기다. 아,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못했던 팀이니까 이 부에서 잘할 거야. 이거 아니야. <laughs> 자, 어쨌든 뭐 이 부로 일단 떨어지는 확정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실시간으로 유럽 무대에서 강등이 된 팀의 팬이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마음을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laughs>
<laughs> 네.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다음 시즌에 노리치 시티 올 시즌에 좀 사실 힘든 시즌이었는데 잘 좀 정리를 해서 어, 다음 시즌 잘 했으면 좋겠고요.
네.
특히 잊지 마세요. 마지막 경기에서 손흥민한테 해트트릭 <laughs> 허용을.
<laughs> 우리 호락 안 줘도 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 그래.
<laughs>
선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약간 농담이고요. 아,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에 그래도 몇 안 되는 노리치 시티 팬들에게, 노리, 아니면 노리치 시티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한마디 하시고 마무리하죠.
어, 아, 노리치 올해는 아, 승리 다섯 개밖에 없었는데 내년에 불이 떨어져서 우리 더 잘할 수 있고 골도 많이 보실 수도 있는 것 같아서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노리치라는 존재를 또 올 시즌에 처음 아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기 때문에 어, 노리치 하면 루크 부처를 떠올리시면서 어, 노리치의 선전을 함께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자, 힘내시고요.
네, 힘 있습니다.
네, 울지 마시고. 네.
괜찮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어, 지금까지 노리치 시티였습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 <laughs> 뵙겠습니다. 뿔빠.
볼바.